세상을 앞선 미래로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풍요로운 삶의 모든 가치를 담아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오랜 기다림이 새로움과 놀라움으로 다가옵니다. 빅도어로 탄생하는 대전의 관문, 교통의 중심 그 이상, 여행, 문화, 쇼핑, 엔터테인먼트, 주거가 하나로. 이곳에는 끝없는 즐거움이 기다립니다. 빅도어는 모든 교통이 집중된 교통 허브입니다. 전국을 연결하고 세계 도시를 잇는 길. 공항 가는 길이 더 이상 불편하고 멀지 않습니다. 어디로든 빠르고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유로운 여행과 함께 이제 빅도어의 즐거움이 시작됩니다. 지하철을 이용해서 쉽게 닿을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 모두를 사로잡는 맛과 신나는 추억이 기다립니다. 아이뿐 아니라 어른들의 놀이터가 되는 온 가족의 hot place. 이곳에서는 하루가 부족합니다. 도착은 새로운 여정의 출발이지만 도시의 첫 얼굴, 빅도어는 거쳐가는 공간이 아닌 머무는 공간이 됩니다. 쇼핑하는 즐거움을 선물하고 남다르게 살아가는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킵니다. 언제나 바쁘게 살아가지만 놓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건강한 행복, 삶의 활력과 여유를 찾습니다. 이곳에서는 당신의 여가 시간이 일과 생활이 균형 잡힌 진정한 워라밸로 채워집니다. 집을 나서면 바로 보고 즐기는 놀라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다채로운 체험과 놀이, 환상의 세계가 기다리는 대전의 컬처메이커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것을 누리는 미래의 공간. 당신이 빅도어를 다시 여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미래형 주거 공간까지. 쇼핑, 문화, 주거가 하나 된 원스톱 메가시티. 빅도어에서 새로운 삶의 시간을 만납니다.
상상 그 이상, 처음 만나는 새로운 즐거움. 지금 빅도어와 함께 세상을 앞서가는 여행을 시작합니다.